설경구와 함께하는 요원들. 그리고 바로 쏜다고? 그리고 또 한 트럭이 도착하는데 거기서 내린 사람마저 쏴버리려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같은 편 아니었어? 왜 그래? 뭐야? 당신 이름이 뭐야?
철수.
철수라고? 넷플릭스 오리지널 야차 시작합니다. 뚝심 있고 정의로운 검사 지훈. 그런 그에게 위기가 찾아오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불법 수사 정황이 드러났어. 무조건 시치미 뚝 떼고 가는 거야. 절대 그런 일 한 적 없는 걸로.
아니요. 전 그렇게 일 못해요. 도둑놈 잡으려고 도둑질했어. 저것들이랑 다를 게 없잖아. 정의는 정의롭게 지켜야 돼.
거대 자본을 뚝심 있게 상대하다 개같이 멸망하고
일방적인 모욕주기식 소환 조사를 강행했다는 비난을 면치 못하게 됐습니다.
지훈은 해당 사건의 책임을 지고 국정원 법률자문기관으로 파견을 가게 됐지만 사실상 권고사직 수준의 좌천이었죠.
다들 여기가 유배지다 무덤이다 뭐다 말들 많은데.
하지만 지훈의 정의감은 그곳에서도 꺼질 줄 몰랐고 기회를 잡아서 다시 복귀할 생각뿐이었죠. 그때 마침 나타난 기회.
누구신지.
예. 국장님 여기 누추한 곳에는 어쩐 일로?
국장?
박 검사 여기 파견 온 지 얼마나 됐죠? 원대 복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마다하는 거예요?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괜찮다면 제가 가도 되겠습니까?
복귀하기 싫은 선배의 열렬한 추천으로 지훈이 중요 임무를 맡게 됩니다.
말씀하신 원대 복귀, 그거 저한테도 해당되는 거라면 제가 가죠.
선양은 지난 수십 년간 북한을 둘러싼 동북아 정세의 핵심 요지였어요. 최근 몇 달간 선양에서 보내온 현지 동향보고 내용이 전부 가짜인 걸로 밝혀졌어요. 그런 엉터리 보고의 내막이 뭔지, 그와 관련한 불법 행위는 없는지 그걸 알아내는 게 한 검사님이 선양에 가서 하셔야 될 일입니다.
국정원 선양지부를 감찰하기 위해 지훈은 떠나죠. 지훈을 기다리는 양동근의 등장.
가긴 내가 어딜 가니? 서울에서 뭐가 온다잖아, 짜증나게.
동근이 형! 마중 나온 동근이 형의 차를 타고 이동하는 지훈.
북경 상해처럼 다들 생각하는 중국 같은 이미지는 크게 없어요, 여기는. 이거.
스파이도 많다면서요.
예?
그래서 스파이 밀도가 제일 높은 데라던데. 길 가다 걸리는 게 첩보원에 널린 게 공작원이다 뭐 그러던데.
아니 누가 그래요? 센터에서 그래요? 007 미션 임파서블. 아유, 우리 검사님 큰 기대하고 오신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죠? 자, 대한민국 국가정보원 선양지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렇게 도착한 국정원 선양지부는 여행사로 위장해서 활동 중이었죠.
지부를 여행사로 위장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아, 그리고 위장 아니고 보시다시피 실제 여행사 영업을 합니다.
그럼 저 직원들은?
요 앞에 아가씨 둘은 진짜 여행사 직원이고 저 커트머리 언니랑 느끼하게 생긴 쟤는 우리 팀원이고 그렇습니다. 요 서울서 온 파견 검사님이셔.
Hi.
위용평, 저 사람이 지강인 지부장입니까?
그 저희 업무 특성상 말씀드리기 좀 곤란합니다.
내가 여기 무슨 일로 온 건지 모르세요?
지훈이 지강인 지부장에 대해 물으며 정의롭게 기싸움을 하는 찰나 직원들에게 동시에 연락이 옵니다.
전 직원 전출 기록 및 활동 내용.
아, 죄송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는 동근이 형과 수상한 행동을 하는 직원들, 옷을 입는 언니와 갑자기 등장하는 수상한 인물.
그래요.
뭐야, 어디가? 다들 어디가?
금강 어디가 좋을려나?
예, 화장실이 어디죠?
복도 나가셔서 왼쪽 끝에.
여기가 화장실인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다들 어디 가는 겁니까? 감찰하러 온 사람이 어디 가냐고 물으면 대답을 해주셔야지. 이럴 시간 없는데.
지부장님 긴급 호출입니다. 됐죠?
잘 됐네. 같이 가봅시다. 직접 가서 인사하지 뭐.
직원들이 수상쩍었던 지훈은
나도 모릅니다.
동근이 형의 만류에도 함께 동행하게 되고 결국 직원들과 함께 수상한 곳으로 이동하게 되죠. 그리고 등장하는 간지폭풍 강인.
뭐야 이거?
선양지부 특별감찰권으로는 파견검사 한주훈입니다.
입히야.
잠깐, 뭐 하는 거야 이거?
이어서 흰 차가 등장하고 거기서 한 남자가 내립니다.
어딨어 앞장서.
이거 순서를 지킵세. 계산부터 해야지.
흰 차에서 내린 남자와 뭔가 거래를 하는 듯 보였죠.
오케이.
총까지 등장하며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조성되는 가운데 그들이 도착한 곳은 한 폐공장. 그리고 등장하는 악당처럼 보이는 사람.
네가 나한테 장난을 쳐?
이야기들을 잘 나눕세. 나 간매.
남자가 사라짐과 동시에 나타나는 무리들.
이거 지금 무슨 상황입니까?
이어서 들리는 총성.
교전 발생, 교전 발생.
차에 들어가서 엎드려요 빨리.
엎드리라니까. 여차저차 간지나고 손에 땀을 쥐는 총격전이 지나고 적 보스를 맞춘 뒤
정지.
순순히 집에 보내줍니다. 뭐야? 교전에서 승리 후 멋지게 등장하는 폭풍간지 강인. 잔당을 해치우죠.
호위사령부 애들이야.
눈앞에서 벌어진 일에 지훈은 당황하고 있을 때 도망친 브로커가 잡혀옵니다.
나한테 왜 이래?
내 처자식까지 죽인다. 이 도저히 어쩔 수가 없어서리. 이거 순서를 지킵세. 계산부터 해야지.
양쪽에다 수작 걸어서 싸움을 붙이라 시켰다 이거지. 누가?
그거는 진짜 말 못하오.
오케이. 알았어.
중요한 정보는 얘기하지 않는 브로커를 죽이려 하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당신이 뭔데 함부로 사람을 그렇게.
철수.
그리곤 배신한 브로커를 처단하고 자리에서 뜨죠. 그리고 너무 많은 걸 봐버린 지훈을 보내버리죠. 아, 잠이 든다. 칼기상. 여긴 어디지? 난 누구지? 낯선 곳에서 눈을 뜬 지훈. 그 옆엔 누군지 모를 여자가 누워있었죠. 황급히 옷을 챙겨서 밖으로 나가려는데
여기 어디야?
테이블 위에 보약이 놓여 있었죠. 타이밍 좋게 찾아온 공안. 누가 봐도 설계된 함정이었고 이대로 잡히면 검사 생활은 끝이나 마찬가지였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공안과의 숨막히는 추격전이 이어지고, 어우, 아우 아파. 뭐야, 좀비야? 뒤에 공안 있다고. 강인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나는 지훈.
뭔 감찰을 하러 왔는지 모르겠지만 보고서는 홍 과장이 예쁘게 꾸며서 챙겨줄 거니까 그거 가지고 조용히 꺼져.
하지만 정의의 사도 지훈은 협박에 굴하지 않고 모두 보고하겠다 하죠.
여기서 약사범 무조건 사형인 거 알지? 전화한다 지금 공안한테.
문득 국장의 경고가 떠오르죠.
그 친구를 조심하세요. 선양지부장 지강인. 매번 무리한 작전 수행으로 외교부에서 뒤처리하느라 골칫게나 썩힌 모양이에요. 근데 어떻게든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니까 윗선에선 은근히 그냥 내버려두라는 식이죠.
별명이 야차?
사람 잡아먹는 추악하고 사나운 귀신이랍니다. 근데 불교에서는 불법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불린다네요.
도무지 종잡을 수 없는 인물이니까 함부로 믿어서는 안 돼요.
물긴 해도 독은 없으니까.
야차 강인은 막무가내였고 강인이 보는 앞에서 브리핑을 합니다.
시작해.
진짜 해요?
자, 너 이거 보는 순간 이제 똥물에 발 담그는 거다.
저긴 조선 대성은행 선양지점이 있던 곳이죠. 타겟인 저 중년 남자를 서로 확보하려는 상황이죠.
북한 호위사령부 요원들이었어요. 낮에 우리 공격했던 그놈들이죠.
국정원 선양지부 블랙팀의 똥물에 발을 담궈버린 지훈.
북한 노동당 39호 실장 문병욱, 현재는 행방불명이고.
문병욱이가 누군지는 아나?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3호 청사 9호실 일명 39호.
해외 은닉자금만 4조 이상. 그거를 실제로 굴리는 근거지기가 문병욱이다.
문병욱이 우리 측에 신변보호 요청을 해왔어요.
39호 인마가 안 나오더라고.
39호를 놓고 북한, 중국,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제3의 일당이 충돌했어요. 예정대로 문병욱을 우리가 먼저 확보하는 게 최종 미션이에요.
한국, 중국, 북한 그리고 정체를 모르는 팀까지 총 4개의 집단이 북한의 자금줄인 문병욱을 모두 원하는 상황.
네 군대는 갔다 왔나? 좋대다 싶지.
아까 낮엔 그냥 예고편.
돌아가랄 때 감사합니다 하고 짐 싸서 공항 가는 게 정답이었어요.
들어올 땐 맘대로였지만 나갈 땐 아니었습니다.
상황 종료될 때까지 조용히 찌러져 있으라고 아무한테나 반말 찍찍하고 이러냐?
네가 먼저 깠잖아. 왜 보고 안 했어?
보고하고 승인받고 어느 세월에.
작전 준비해.
그때
왕 교수, 아무래도 일본 쪽 오더를 받은 것 같답니다. 거기다 러시아 애들 말로는 지금 빅이스트 빌딩에 누군가 억류되어 있다는데요.
다이니치 전자? 그럼 지금 움직여야겠네. 너 나 따라와. 밥은 먹여야지.
첩보를 받고 움직입니다.
벨트 매지.
너 보니까 학교 다닐 때 반장 새끼가 신고 온 하얀 나이키가 생각난다.
확 밟아주고 싶다는 뜻입니다. 그리곤 밥 먹으러 식당에 왔는데
지난번에 네가 빼달라고 한 거 니들 39 아직 못 찾았지?
아직이야.
어우, 체하겠다. 야.
D7 선양에 들어와 있나? 맞구나. 지금 어디 있을까?
알아보고 바로 연락 줄게. 주방 뒷문 열어둘 테니까 불 끄고 나가.
은밀한 대화 후 사라지는 여자.
저 여자 누구야?
안전보위부 정보요원.
북한?
이 바닥에선 정보 없이는 아무 일도 못해. 먹었으니 밥값 하자.
그 시각 밥값하고 있는 블랙팀 요원들.
한 블록만 블랙아웃 시키면 조명의 경보까지 한 방에 나가.
각국의 요원들도 문병욱을 찾고 있었죠.
기다려라.
네가 D7이야. 문병욱이 지금 어디 있니?
여기 있나?
용이 내가 된다.
礼儀をわきまえてください。
밥값하러 온 일본.
生きてたのか。
俺はそう簡単にはしない。这位是小姐，请示先生。
형 갑자기 왜 그래?
现在正是一个身份活动。こちらは中国公安特殊部海外担当。
순발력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지훈.
能在这里见到您，是我的荣幸。
我的中文比较一般，请见谅。
とんでもないです。
봤냐 이 새끼야. 이게 대한민국 검사다 이 새끼야.
이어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죠.
こういう場所で楽しむようなタイプじゃないと思ってたから。
お前こそ信用に何の用だ。ワン教授の妻子に手出してねえだろうな。俺は公安の幹部と一緒だぞ。香港で貴様らにやられて今やっと人並みに生きてるんだ。
악연으로 얽힌 듯해 보이는 두 사람.
そうだな。
赤い糸で結ばれた。だからまた巡り会えたろ。楽しみにしてろ。
相変わらず君は品位のかけらもないな。これじゃただのチンピラと変わらないだろう。
どっちもどっちだろ、개새끼야。
그때
もう帰るのか。来よか。
ワインが渋くて飲めたもんじゃない。
서둘러 자리를 뜨는 D7.
보기보다 순발력 있네.
저 사람이 D7이야?
말이 로비스트지 사실은 일본 스파이.
근데 왜 갑자기 가버리지?
우리 애들이 무사히 물건을 접수했다는 뜻이지.
ことが何倍も大きくなりましたね。
문병호가 이거 뭐야?
문병옥은 없고 딸랑 이 여자만 있던데요.
일이 꼬인 듯합니다.
그럼 아가리를 찢든가 뭐든 해야지.
알아봤는데 놈들도 이 여자를 인질 삼아 문병옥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찢으려 하는 순간
뭔 일을 자꾸 이딴 식으로 해! 범죄 집단이랑 다를 게 없잖아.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저 새끼도 어디 못 나가게 쳐넣어.
강희는 그 길로 식당에 있던 북한 요원을 찾아갑니다.
우리 쪽에선 남조선이 문동지를 숨겨두고 있다고 믿고 있어. 우리 보위부 요원도 추가로 들어올 거야.
이거 혹시 누군지 알아?
그곳에서 여자의 정체를 듣게 되죠.
얘 데리고 있어? 문병옥 딸, 걔 유일한 혈육이고.
한편 여자를 비인간적으로 신문하려는 블랙팀 요원들과 한판을 벌이는 지훈. 칼은 반칙 아니야? 여자가 총을 획득하며 상황은 종료되죠. 계속 불안해하는 여자를 위해 자신의 정체를 밝히는데
我是从韩国来的检察官，当地警方。
오히려 여자를 놓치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합니다. 곧장 국장에게 연락을 해보는데
한지훈입니다. 지강인이 뭔가를 꾸미고 있는 거 분명한 것 같습니다.
지강인한테서는 완전히 빠져나오셨다는 거죠?
일본까지 관련 있는 걸로 봐서는 국장님 예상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어떻게든 좀 더 가까이서 상황을 지켜봐야겠습니다. 여보세요.
그런데 그때
여보세요.
亲爱的，
이상한 패거리에게 붙잡히게 되고
有什么需要帮忙，就告诉我。你可以叫我 Eleven。
랑파이.
你不是本地人吧？找个地方让你休息一下。
잠깐만. 야.
就当你付过钱了，包你满意。走。
그런데 그때
자, 나이키! 너같이 얼빠한 놈들 데려다가 콩팥이니 뭐니 싹 다 긁어가는데.
지훈을 구해주는 강인. 그리곤 둘의 개싸움이 이어지죠.
껍죽대지 말고 가만히 있으랬잖아, 이 개새끼야.
사람 잡아다가 감금에 폭행에 고문까지!
싸움 실력은 비슷해 보였지만
그냥 문병욱이 딸이란다, 이 새끼야. 네가 산통 다 깼어.
결국 강인이 이겼죠. 싸움 이후 마주 앉은 두 사람.
그냥 내리라고 하고선 가버렸다니까. 이 일에 일본이 끼어드는 이유가 뭐야? 그 오자와라는 일본인이랑 무슨 관계야?
아름다운 추억이 있지. 넌 알 거 없으니까 신경 꺼.
철저하게 규명하고 법대로 원칙대로 처리할 거야.
사실 강인은 지훈에 대해 모두 알고 있었죠.
그래서 그 덕에 원대 복귀한다고 너 상인그룹한테 달려들었다가 좌천당한 거, 여기를 자원한 거.
맞아. 나 돌아가야 돼. 반드시 가서 상인그룹 다시 잡을 거야.
지훈의 정의론 수업이 지겨운 강인은 자리를 뜹니다.
누가 됐든 나한테 걸리면 국물.
문 닫아.
알고 보니 지훈은 위치가 노출돼 있었죠.
뭐 추적기 찾아요? 요새는 그런 거 안 쓰지.
멈췄어요. 서핑지구 조선족 거주지예요.
출발해. 5분 내로 끊어.
오케이, 5분.
당연히 도망친 여자 역시 추적 중이었죠. 목적지에 도착한 블랙팀은 작전에 투입되고,
이거 작전입니다. 적당히 좀 하시죠.
지훈은 적당히 하기 위해 차에 남아 상황을 보죠.
죽으라면 뭐 기꺼이 죽어줄 수.
그때
팀장, 다람쥐 빠져나간 것 같은데요?
여자는 빠져나갔고 공안은 들이닥치는 상황.
문병욱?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무전까지 안 터지죠.
왜 그래? 뭐지? 전파방해 같은데?
함정이다.
혹시 달리기 잘해요?
빨리 나와. 공안이 오고 있어.
아니, 문병욱, 내 말 들려? 나한테 넘기기로 한 거 어딨어?
껍데기요. 우리 딸 주연이 일본 손에 넘어가면 절대로 안 돼요.
딸이 일본에 넘어가면 안 된다는 말을 남기고 죽는 문병욱. 일촉즉발의 상황. 공안을 피해 블랙팀은 빠져나갑니다. 민가에서 시가전이 이어지고,
믿어! 어디 보자!
선수 입장. 우여곡절 끝에 모두 무사히 탈출합니다. 하지만 공안이 압수수색을 시작했고,
청소는 해놨어?
걱정 마십시오. 깨끗합니다.
차 돌려. 여행사 털렸단다.
강인은 과감한 결정을 내립니다.
이렇게 된 거면 거기도 털릴 게 뻔해. 셔터 내려.
지훈은 강인에게 문병욱을 찾으려는 진짜 이유를 물어봅니다.
니들 문병욱 찾으려던 진짜 이유가 뭐야? 매번 가짜 허위 보고에 문병욱 건에 대해서는 끝까지 숨긴 진짜 이유. 문병욱이 손에 쥐고 있는 해외 은닉 자금, 그거 서로 차지하려고 이 난리를 치는 거 아니야? 유야무야 덮어주고.
그때 전화가 걸려오는데
これでもうゲームオーバーか。
随分と準備したんだな。
この際このままここを離れてみるってのはどうだ。
일본 팀은 준비를 정말 많이 했죠.
のんびりしてる時間ないぞ。明日の朝8時付で中国全域に指名手配されるだろう。君たちの顔が大々的に露出されるってわけだ。明け方前にロシアの国境を越えてみるってのはどうだ。尊敬している男の最後の花向けだと思ってくれ。夜叉の実力を誰よりも
국장은 지훈만이라도 이 사건에서 빼내기 위해 중국 정부에 협조를 요청했지만 요구에 응하지 않았죠. 그 시각 블랙팀과 한 배를 타버린 지훈. 여기까지 온 이상 사실을 모두 말하는 팀원들.
우리 팀장 공작금 횡령한 거 맞아요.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돈은 작전 중 순직한 요원들의 가족에게 돌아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팀장한테 돈 같은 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
좋은 사람이다.
你这个德行来见你，没脸见了呢。
如果不是夜查你，我早就先吃点东西休息一下吧。
哎，老张，叫工友们都停了吧？今天提前下班。
근데 이건 뭐 하시려고? 지금 시간이 없어요. 오늘 내로 완전히 중국을 빠져나가야 됩니다.
우리 중에 처자식 딸린 놈은 너밖에 없잖냐.
저는 철수 안 하는 걸로 알고 다음 세팅 준비하겠습니다.
하지만 지훈이 문제였죠.
저 검사 어떡하실 거예요? 매뉴얼대로라면 진작 폐기했어야죠.
일본 측이 문병욱의 딸을 이송할 때 인터셉트하자는 작전을 세우는 동근이 형. 하지만 강희는 곧바로 일본 영사관으로 쳐들어가자고 하죠.
정면 돌파한다.
<laughs> 이제 웃음밖에 안 나오네. 거긴 일본 영토인데 명백한 침범이야.
그것들은 우리 영사관에 불까지 질렀어.
4년 전 남북회담을 막기 위해 영사관에 불을 지른 전력이 있던 일본팀.
우리가 하나가 되면 자기들한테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는 놈들이니까. 그때 우리 애들 셋이 죽었고 나머지 하나는 내가 직접 죽였지. 두더지였으니까. 문병욱은 일본의 두더지였어.
각국의 이해관계로 스파이들이 얽혀있죠.
그럼 문주현을 다시 잡아간 건 왜지?
놈들 손에 그 정보가 넘어가게 되면 걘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야. 이제 어떤 상황인지 파악이 되냐?
이제 진짜 작전을 실행해야 할 때가 왔죠.
거기 딸랑 넷이서 거길 들어간단 말입니까?
왜 넷이야? 다섯이지.
작전에 돌입하는 블랙팀. 영사관 정문에서 오토바이로 어그로를 끌면 영사관 지붕에 드론을 이용해서 쥐를 드랍한다는 다소 귀여운 작전.
영사관은 세스코를 부르고 곧바로 출동하는 세스코. 그런데 그 순간 땅이 꺼지며 블랙팀이 솟아오르죠. 또다시 한바탕 벌어지는 총격전.
선양 지하엔 땅굴이 개미굴처럼 복잡하게 뚫려있어. 시내 주요 지점에 뚫어놓은 거라 당연히 일본 영사관 밑으로도 지나가지. 신속하게 타격한다.
땅굴로 유인하는 건 역시 작전이었고 세스코로 변장하여 유유히 현장을 빠져나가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사건의 모든 전말을 털어놓는 여자.
아버지는 오래전부터 일본 스파이로 활동해오고 있었어요. 난 작년부터 그런 아버지를 몰래 돕고 있었고요. 처음엔 북과 남 모두를 위한 일이라 생각하고 제안을 받아들인 건데 속으신 거지요. 더 이상 놈들의 꼭두각시 노릇을 할 수 없다고. 길에서 탈북을 결심하신 거예요.
넘기기로 한 정보란 건 뭐죠?
스파이 리스트요.
이중 스파이의 수는 어마어마했고
현재 107명입니다.
정보 속엔 조직 운영금의 출처와 스파이의 보고 내용 등이 담겨있죠.
그 리스트 지금 어디 있어요?
곧이어 일본에서 두 사람을 추적하고
別の車両に乗り換えた後、ホーピン方向へ逃走しました。
信用にいるアンテナを全部広げてください。
선양에 숨어있는 스파이들이 두 사람을 찾기 시작합니다. 몸을 숨기기 위해 11을 찾아온 지훈.
11.
你还跑来干嘛呢？
别吵，找我来的。
当时出了名的又脏又乱又危险，就连公安都很少来过。
나름 안전해 보이는 곳에 숨은 그때 스파이 리스트의 위치를 알려주는 문병욱의 딸.
칠레에 있습니다. 아버지가 빼낸 스파이 리스트. 칠레 산디아고에 있는 사립대학 데이터베이스에 숨겨놨어요. 2중 3중의 차단벽을 통과해야 하니까 나 말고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스파이들의 눈을 피해 이 정보를 전달하기란 어려운 일이었죠.
나야, 한지훈. 문병욱이 넘기려던 정보는 일본이 각국에 심어놓은 스파이들 명단이야. 모든 상황을 센터에 보고했었어. 전부 다. 놈들이 한 발 빨리 움직인 것도 위성 추적 시스템을 뚫은 것도 전부.
심지어 국정원 내부에도 스파이가 있을지 모르는 상황.
네가 직접 통화한 사람 누구야?
사국장 염정원. 만약 국정원 내부에도 두더지가 있는 거라면.
과연 강인을 쏜 사람은 누구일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정말 국정원 내에도 스파이가 있을 것인지, 과연 블랙팀은 임무를 완수할 수 있을 것인지. 영화 야차였습니다. 레전드 비밀공작팀과 그를 감찰하러 온 검사, 그들의 임무 속 얽히고 설킨 각국의 이야기까지 담은 첩보 스파이 액션 영화 야차. 처음 보는 연기 조합인 박해수 배우와 설경구 배우의 케미를 기대할 수 있는 영화입니다. 주말에 야차 한 편 하면서 시간을 보내시면 딱 좋을 듯하네요. 그리고 야차 검색하실 때 반드시 한영키를 확인하시고 검색하시는 걸 권고드리면서 그럼 전 이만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어쩔필름이었습니다. 어쩔필름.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어쩔필름 구독 좀 해주십시오.